아니 근데 어떻게 지내시죠? 너무 오랜만에 뵈서.
예, 오랜만에 방송 사업 때문에 많이 바쁘셔서 그러신가 봐요.
예, 요즘은 이제 일 주로 많이 하고 제가 시어머니가 됐잖아요.
아, 언제요?
시어머니가 언제 결혼했어?
3월 2일.
얼마 안 됐네.
얼마 안 됐어요. 완전 신혼이에요.
와우, 축하드려요.
그럼 이제 만약에 아기도 생기면 할머니가 되시겠네?
예. 맞아요. 근데 할머니라고는 부르지 말아주세요.
아,
그건 싫어요.
아이
여사님.
어?
왜?
여사님이 더 낫지 않아요?
더 기분 나쁜데?
할머니보다는 여사님이 낫지 않아요?
정환 씨는 잘생기고 똑똑하고 다 좋은데 뭔가 핀트가 안 맞아.
네.
그러니까 그냥 저한테는 그냥 SSM 이렇게
야,
야, 내가 봤을 때 잘생긴 분이랑 안 맞아.
해주세요.
잘생긴 남자들이랑 안 맞아.
대표님이라고 그냥 하면 돼요?
네? 아, 더 싫어요.
대표님이라고 하면 돼요? 그럼 뭐라고 하는 게 에스더쌤 그래 할게요.
그냥 에스더쌤. 에스쌤?
아, 에스더쌤 하면 되죠.
오케이, 그럼 된다.
아까 아드님은 의사.
우리 아들은 의사가 아니에요. 우리 아들은 둘 다 의사가 아니에요.
며느님이.
며느리가 의사인데요.
네.
그게 저희 남편이 8호 학번 서울의대거든요.
네.
거기서 약간 이상한 남자로 다 알려져 있어요.
네.
그러니까 모질이.
아, 홍 박사님 안 계시니까 뭐 어떻게 확인도 안.
그리고 남편 말고 또 한 명의 어떤 미남자가 있는데 그 사람도 모질이야.
같은 부류였군요.
같은 학년, 같은 부류예요.
아, 같은 학년, 같은 부류.
근데 이제 바깥 사돈이 됐죠. 그 사돈이 얘 딸이에요.
아, 친구의 딸이랑.
친구의 딸인데요.
와, 대박이다.
저기 살아요. 저기 보여요.
어디요?
저기 일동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니, 저렇게 많은데 저렇게 손짓하면 우리가 어디 집인 줄 알아요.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네.
예.
야, 그 쉽지 않은데 친구의 그 자녀가 이렇게 결혼한 거잖아요.
근데 그 우리 모질이 사돈이, 아 죄송해요 사돈.
모사돈, 그냥
모사도.
모질이 사돈이 우리 며느리가 본과에 들어가던 날 그 앞에서 사진을 딱 찍어서 저희한테 9년 전에 줬어요.
모사돈.
9년 전에. 근데 그 사진을 봤는데 너무 저희가 좋아하는 인상이에요.
그 인연이네.
아, 사진만 봐도.
인상 좋고 착하게 생겼고 선하게 생겼고 현명하게 생겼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너무 좋아했는데 작년에 2월 달에 남편이 그 사돈한테 전화해가지고요. 너희 딸하고 내 아들하고 보게 하자.
아, 주선한데.
아, 잠깐만. 아, 그럼 몇 살인데 결혼한 거예요, 지금?
95년생이니까 28?
빨리 했네. 일찍 갔네.
너무 빨리 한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일찍 갔어요?
요즘 너무 빨리 한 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내가 그 녀석을 키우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밥도 못하는 사람이 아들을 키우려면 세 끼 딜리버리에 아주머니한테 매달리고 막 그 먹이려고 엄청 노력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가 갑자기 며느리가 우리 아들을 다 챙겨주니까 저 너무 홀가분해요.
그래서 얼굴이 좀 더 편안해지신 것 같아.
그래, 편안해진 것 같아.
게다가 그 며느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딸을 하나 얻었다고 생각하시는군요.
아, 딸을 곤란해요. 아, 딸을 곤란해요.
아니, 보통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냥 며느리가 딸이 될 순 없지만
딸이 될 수 없지?
근데 저는 며느리 전화번호 저장은 일단 안 했어요.
너무 좋으셔서 며느리 급할 때 그 연락을 어떻게 해요?
아들한테 하면 되죠. 둘이 맨날 붙어 다니는데.
오, 아, 되게 멋있는 시어머니다, 어떻게 보면.
아, 잠깐만, 안 되겠다.
조금 이제 요즘은 이제
잠깐만. 아니, 계세요? 계세요? 아니 가지 말고.
아니, 안 가요.
아니, 왜 이렇게.
초대받아서 얼마 안 됐는데.
아니, 우리 빨리 옮겨가야 되니까 제가 우리 며느리 사진은 제 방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벨트가 부러졌어? 아,
자, 우선 잠깐만 그래도 집에 오셨으니까 제가 우리 집을 좀 자랑하고 싶어요.
봐야지. 벌써 기빨렸어 지금. 아우.
여기 보시면요.
이것도 뭐 영어로.
제가 금고에 들어있는 게요. 몇 가지 등기 빼고는 이거예요. 자식의 편지.
영어로 그것도.
유학 갔을 때 있었는데 그냥 엄마 감사합니다. 이건 감동이 없어요. 그때 엄마가 새벽같이 일어나서 힘들게 일을 하고 내가 잔 다음에 잠이 들고 내가 일어나기 전에 일어나서 또 이렇게 쓰니까
디테일하게
고마움을 쭉 스토리처럼 나열해놨네.
그러면서 엄마 행복하게 살길 바래. 그러니까 저한테 너무 어른 같잖아요. 그다음에 이거 우리 며느리가요. 미안해요. 자꾸 며느리 얘기해서. 며느리가 만들어준 꽃이고요.
자랑하세요, 자랑하세요. 만들었다고?
중요한 건 여기.
글귀 좀 읽어볼게요. 어머님 생신 축하드려요. 아직은 서툴고 부족한 게 많지만 앞으로 자랑스러운 며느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게 제가
따뜻하다.
담백하면서 아주.
예, 근데 제가 며느리한테 딱 허락받은 게 하나 있잖아요.
사진 오픈해도 된대?
사진 오픈해도 되는 거.
어. 오, 너무 예쁘다. 아드님도 너무 잘생겼고.
아드님도 잘생기셨다.
이렇게 예쁜데 공부도 잘해.
되게 예쁘죠.
네.
너무 예뻐, 배우야.
진짜 예뻐. 너무 잘 어울려.
아드님도 잘생겼고 선남 선녀가 만났네.
둘이 너무 잘 만났다.
근데 둘이 너무 그림체가 잘 어울려요.
아, 행복하겠다.
우리 가보자고 해서 며느리 최초 공개예요?
결혼했다는 소식도 우리가 잘 몰랐었어.
그거는 정환 씨가 우리 집에 관심이 없어서 그렇죠.
아니지, 언론에 이렇게 나오고 그러진 않았으니까.
아, 그때는 저희 가족들만 초대했어요.
그러니까, 그렇지.
저희 완전 스몰 웨딩.
스몰 웨딩.
와, 최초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어.
예, 저희 완전 스몰 웨딩.
아니 근데 선생님 이거 뭐야? 이거 뭐? 옷장?
이건 수지 씨가 사준 농인데요. 제가 갖고 있는 옷 중에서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데요.
딱 모셔놨구나.
이건요. 저희 어머니가 입던 40년 된 옷이에요.
이야, 이게
근데 제가 어머니가 주신 걸 왜 입냐 하면요.
한번 입어보세요.
무조건 날씬해 보여요.
야, 어머님이 또. 아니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니 이건 현희 씨 누가 입어도 이뻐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게 옷이 착 착 감기는 느낌.
너무 예뻐. 그러니까 착 감싸.
맞아요.
비싼 옷이야.
네.
야, 잘 어울린다, 너도.
진짜.
한번 이렇게 달라고요? 옷이 날개야? 옷이 날개야?
야, 마술 코트네, 이게. 다 어울리네.
현희 씨.
갖고 싶어요.
그죠?
선생님 갖고 싶어요.
아, 그럼 딴 거 드리면 안 돼요? 이거는 어머니 거니까.
어머님이 주신 거라 의미가 있는 거니까.
근데 의미가 있어서 제가 최근에 산 건 다 줄 수 있어요.
어머.
근데 오래된 걸 못 줘요.
아니,
이런 거를 보관하시는 걸 좋아하시는구나.
맞아요. 옛날 거.
어야. 아니 이거 보니까 옷방도 보고 싶고 옷방도 좀 공개해 주실 수 있어요?
오빠.
가시죠.
옷을 원래 좋아하세요?
저요?
왜?
제 어머니가 너무 좋아해서 어머니가 많이 줘서.
그래서 이렇게 잘 보관하고 계셔가지고.
야, 그러니까 이 공간을 선생님이 혼자 다 쓰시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너무 좋다.
아, 맞아요. 카모마일. 마시던 거예요.
A thousand hours waiting, a thousand times before. You promised me some things that I've been
야, 옷방이야.
와, 아, 정리가 너무 깔끔하다.
아우, 깨끗하다. 한복 박스도
어머, 선생님 이거 너무 예뻐. 선생님이 이런 옷을 또 좋아하시나 보다.
그다음에 딴 거는 보여드릴 거 없고요. 제가 우울증이 있다 보니까 집에서 잠옷만 입고 있는데 같은
다 새 건데요?
똑같은 거를?
잠옷을 보통 10개쯤 사요.
몇 개씩 갖고 계시는구나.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 맞아.
이게 진짜 좋았나 보다.
네, 이렇게 보통 10개 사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리.
아, 이게 이거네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하면 이게 벌써 낡았거든요.
그러니까 색깔이 다른데.
야, 이 자주, 야, 잠옷만 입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있으니까 이제 좋아하는 잠옷이 잘 안 나오니까 갖고 있다가
그리고 맞아. 괜히 또 없어지면 그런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브랜드 있거든.
예.
없어지는.
이게 생각보다 되게 검소하신데요? 3천억 매출에 비해서는. 아니.
정환 씨, 저 그렇게 낭비하면서 살아온 사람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보니까 검소하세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러니까 새 거가 없어. 신상이 없어.
의미 있는 거 보관하시고 그런 거.
어. 박사님한테 신상이 없어.
신상도 없고요. 저기 현희 씨, 돈을 모으려면요 가계부를 써야 돼요. 돈을 모으려면요 가계부를 써야 돼요.
이게 옛날에
저는 신혼 때부터 그 20년 더 됐죠. 30년 동안 전 가계부를 써요.
아, 진짜요?
네,
이게 다 가계부네?
다 가계부예요.
와, 이거 다 쓰신 거예요?
근데 사실 요즘에 어플로 쓰지 또 그죠?
예.
그치, 핸드폰에 다 해놓지.
아, 요즘은 이제 노트북에 쓰죠.
노트북에.
예. 그래서 사람들이 안 믿지만,
근데 이런 게 있나 보다.
아, 이거는 사는 게 아니라 12월 말이 되면 우먼스 부록으로 가계부가 나와요.
부록. 어. 가계부를 어.
그때 되면 저는 서점에 가서 올해 가계부는 어떤 예쁜 게 나올까 맨날 그거 기대하면서 샀어.
그러니까 부록으로 이거나 달력이나 이런 거나 막 줬단 말이야.
이런 거 이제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런 행복한 가계부 이런 걸 좋아하는데 저희 남편이 저하고 결혼할 때 제가 월급 얼마냐 그랬더니 160만 원이래. 근데 중앙일보에서 결혼하고 첫 달에 들어온 게 110만 원이에요.
50은 어디 갔어?
후배들이 20명이 점심 먹으러 왔는데 남편이 점심을 1인당 2만 원짜리로 40만 원을 썼어요.
화난다.
아, 저녁도 아니고요.
화난다.
점심을.
점심을.
네, 보세요.
50씩.
무슨 4월은 또 급여가 100만 원이야. 그리고 이거는 또 무슨 아르바이트해서 제가 15만 원 벌고 이렇게 살았어요.
어머.
아유, 고생 많이 하셨네.
이때 넥타이 3개 뭐 95,000원.
9만 5천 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 한 땀 한 땀 모아서 이렇게 샀어요. 저 정환 씨 잘했죠?
아유, 제가 새우 라볶이 5,000원, <laughs> 비빔밥 10,000원.
2006년인데.
아, 이런 건 본받아야 돼.
맞아요.
우리가 진짜 본받아야 돼.